정도까지 스노우볼이 굴러갈 줄 몰랐는데.
아니, 지성이- 지성이 맞는 말만 하고.
근데 나는 이 질문은 진짜 위험한 질문이라 생각해.
맞아.
오늘 안 끝날 수도 있어, 진짜.
일단 런쥔이가 안 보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지성이가 쏘아올린 공 드림 성숙도 순위 어떻게 생각해? 드림 성숙도 순위를 완성해본다면?
여기서 진짜 해?
아니, 이게 왜-
아니, 근데 이거 진짜 멤버 보호를 위해 육, 칠 등은 빼주자.
아니 근데 어차피 오 등까지 하면, 아 사 등까지 하면 두 명이 육, 칠 아니야?
사 등까지 하면?
오 등까지.
오 등까지 어, 오 등까지만 딱 정하고
하면?
정리가 애매해.
두 명은 남겨두자.
아 그럼 지성이가 이쪽에서 다시 고르는 거야?
아, 지성이가
아니 우리가 그러니까 지성이는 그때 일 위가 마크 형, 이 등이
내가 고른 거야, 또?
본인이.
본인.
본인.
진짜 어이가 없다. 삼 등이 누구였지?
어우 야 뜨거워.
삼 등이 누구야?
삼 등이 천러였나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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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제노였나?
아니야 아니야.
제노가
제노가 육 등인가 오 등이었어.
제노가 육 등까지 내려갔어.
내가 육 등이어서 이게 시작됐어.
맞아 맞아 맞아.
아니 근데 시즈니의 저- 대답은 없는 거지 이거는.
그치, 이건 큐 앤 에이니까.
아, 그게 사실 재밌었어.
그럼 이렇게 해봅시다. 저희가 이제 일 위 누구라고 생각할 것 같냐고 물어봤을 때 그 일 위라고 생각하시는 멤버한테 이렇게 흔들어주기 어때? 아, 좀 슬픈가?
선택
왜? 근데 나는 자신이 없다.
나 자신이 없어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어차피 우리 다 자신이 없으면 은근 재밌을 것 같은데.
내가 것 같아.
자컨 속 해찬이는 자신이 없어요.
왜 그 귀여운 거지.
그럼 일 위부터 한번 가볼까?
좋지.
자, 마크 형이라고 생각할 것 같으신 분.
오, 오, 생각보다 없는데.
오, 은근 없어.
오, 은근 없어.
그 런쥔이.
오, 아예 없어.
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거 너무 상처인데?
정멸.
내가 얘기했지! 이거 슬픈 게임이라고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일단은 계속 가?
잠깐.
잠깐만.
아 진짜 상처받았어.
안돼 안돼 안돼.
진짜 상처받았어.
자, 그 다음 제노.
제노. 계속 가도 될 것 같아.
오, 오 생각보다
오.
오, 우리 강아지.
어떻게 된 거야?
재민이.
어?
오.
야, 지금까지 재민이 제일 많은 것 같아.
내가?
자, 지성이.
아, 근데 얘를 불러주고 싶지 않다. 지성이.
어, 어 계시구나. 감사합니다.
자, 해찬.
저.
오, 맞다.
다음 천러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진짜.
아 근데 이거 되게 묘하다.
아, 확실히 마크 형이 일 등이긴 한다.
어? 재민 아니었어? 재민이.
재민이었던 것 같은데.
아, 재민이었나?
어, 재민이었던 그
아, 재민이 일 등.
형으로 하자.
근데 내가 유치해요?
아니다, 이게 하나씩
내가 유치하냐고요.
귀엽다는 거야.
화내지 마.
이게 하나씩 하나씩 하지 말고.
일단은 근데 이게 약간 그 시즈니 방금도 달래주는 그 느낌도 애기를 달래주는 느낌이었어.
근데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것보다 육, 칠 등일 것 같은 멤버 손 드는 게 낫지 않아?
근데 이미 이미 보여진 거 아니야 방금?
방금 나온 거 아니야?
아니 아니 일 등이니까 일 등은 또 달라.
그거 꼴등 가자.
아니 근데 아니, 내가 봤을 때
꼴등 하자. 꼴등 하자. 꼴등 재밌다. 꼴등 재밌다.
와, 이렇게 잔인하게 한다고?
넘어가도 될 것 같아.
꼴등
넘어가자.
여기까지.
꼴등 재밌다.
아 그래 넘어가자.
어.